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르노의 세닉 이테크 전기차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사실 유럽 시장에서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굉장히 높은 가치를 평가받은 모델이기도 한데요. 드디어 한국 시장에도 출시가 됐습니다. 과연 이 대한민국에서 타보기에 르노 세닉은 어떤 전기차인지, 얼마나 더 매력적인 가치를 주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지난번 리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특히나 볼륨감 넘치는 바디가 차체 아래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려 있는 듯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이 디자인이 상당히 멋스럽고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기에 충분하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첫인상은 합격점을 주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차를 받아서 주행을 좀 꽤나 많이 해봤습니다. 지금 거의 500km 정도 주행을 한 것 같거든요. 고속주행과 또 시내주행, 국도에서도 달리면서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해봤고, 그런 점들을 느껴보면서 과연 일상에서 타기에 충분한 차량인지를 경험을 해봤습니다. 이를 토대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전륜의 싱글 모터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최고 출력이 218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가 30.6kgfm를 내주고요. 제로백 수치 기준으로 8초대 한 초중반 정도 기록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즉각적인 가속력이 굉장히 빠르게 튀어나와서 실제로 이 운전자가 체감하는 가속력은 그보다 더 빠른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었어요. 내연기관의 8초대보다는 훨씬 더 신속하고 민첩하게 움직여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출력에 대한 부족함은 전혀 느낄 수가 없었고요. 상당히 그 부분도 만족스러웠어요. 언제든지 원한다면 추월 가속을 충분히 이어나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기차다 보니까 이 모터에서 발생하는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거의 없는 편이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내연기관 차를 탈 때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받게 합니다. 풀악셀을 하더라도 상당히 정숙하게 주행하는 모습들이 인상적이었고요. 이 차체 NVH 성능도 상당히 뛰어난 편이었어요. 동급 대비해서는 꽤나 만족스러운 수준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LG에너지솔루션이 납품하고 있는 87kWh급의 NCM 배터리가 탑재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안정성 측면에서도 상당히 좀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게다가 차급에 비해서 배터리가 꽤나 큰 편이에요. 동급 모델들과 비교하더라도 배터리가 상당히 큰 편이기 때문에 이 주행거리에 대한 여유도 상당히 있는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차 배터리 완충했을 때 주행 가능 거리가 500km 중반대까지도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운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제 기준으로 일상적으로 타고 다녔을 때에는 500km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다. 좀 더 노력을 기울이면 600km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다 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체의 성능이라던가 기본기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 되겠죠. 먼저 서스펜션 구조 같은 경우에는 전륜의 맥퍼슨 스트럿 그리고 후륜의 multi-link 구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차체 중앙에 배터리가 고르게 깔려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무게 밸런스도 상당히 안정적이면서 동시에 이 노면에 대한 traction 확보라던가 불규칙한 움직임에 대한 대응도 충분히 가능하도록 잘 만들어 놓았죠. 전체적으로 승차감이 어떠냐면 일단은 좀 부드럽게 느껴지거든요. 전반적으로 이 좌우의 롤도 어느 정도는 존재하고요. 그리고 상하에 대한 피칭 같은 경우에도 꽤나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차는 승차감이 부드럽게 세팅되어 있구나, 서스펜션의 움직임이 꽤나 자유롭구나 라고 느꼈는데요. 이게 승차감이 좋다라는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반면에 노면의 traction 확보를 충분히 못한다는 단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행 감각이 굉장히 불안정해질 수 있는데 이 세닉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차를 몰고 이렇게 좀 코너를 물고 들어간다거나 고속 주행을 해보면 또 의외로 하체가 안정적으로 잘 받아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지? 차가 좀 불안정하고 굉장히 말랑말랑하다고 느꼈는데 바퀴는 지면에 딱 붙어있네? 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이게 프랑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르노 차량들의 특성인데 세닉 역시 그러한 기본적인 특성을 잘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코너를 돌아나갈 때에 상당히 재미가 있어요. 이게 노면에 딱 붙어서 궤도 위를 달리는 열차처럼 확 도는 것과 좌우에 롤이 있지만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코너를 스릴 있게 돌아나가는 것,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르노는 후자에 속하고요. 전자에 속하는 차들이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독일 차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독일차와 프랑스 차의 세팅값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상적인 주행 영역에서는 이 차 역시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핸들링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 고속 주행 시에도 제가 웬만한 속도 내에서는 거의 불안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일단은 추월을 위해서 한 160까지도 순간적으로 올려봤었는데 그런 영역에서도 이 직진성만큼은 전혀 불안감이 없었어요. 특히나 이 차는 차체 중앙에 배터리가 깔려있는 전기차이다 보니까 무게 밸런스 측면에서는 분명히 더 장점이 있겠죠. 내연기관에 비해서. 그런 점들이 분명히 좋은 역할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기본기는 역시나 잘 갖춰져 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을 이야기하자면 지금 이 차가 최고 사양이라서 휠 사이즈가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는 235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큰 휠 때문에 노면을 지날 때 요철 위에서 좀 충격이 실내로 많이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차체는 분명히 부드러운데 요철 위에 충격들을 텅 하고 실내로 유입시킬 때가 있거든요. 그런 점들을 따져봤을 때에는 오히려 좀 휠 사이즈를 줄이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막 거칠게 운전하거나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기는 분이 아니라고 한다면 차라리 이 차보다 조금 아래 등급의 19인치 휠이 들어가는 타이어 세팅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었네요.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물리 브레이크는 그냥 일반적인 승용차의 2차급에 딱 맞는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회생제동이 상당히 강력하게 걸립니다. 지금도 이 차는 one pedal driving을 지원을 해줘요. 그래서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밟지 않고도 웬만한 주행 대부분을 한 90% 가까이를 수행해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회생제동이 세게 잘 걸리는 차들이 사실 많지 않습니다. 정말 일부 브랜드에 국한되어 있는데 르노 세닉도 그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때문에 운전하기 상당히 편할 뿐만 아니라 에너지 회수를 잘 해주기 때문에 연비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겠죠. 그 점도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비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겠죠. 제가 이 차 500km 정도 주행하는 동안 현재까지 기록하고 있는 평균 연비는 킬로와트 시당 6.3km예요. 이걸 환산해보면 87kWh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니까 1회 충전 기준으로 550km 정도 주행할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상당히 긴 거리죠. 사실 이 정도의 차급을 가지고 그만한 레인지를 확보할 필요도 없기는 한데요. 이건 르노가 좀 선물처럼 오버스펙으로 넣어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배터리 용량이라던가 주행 가능 거리, 연비 이 세 박자가 정말 잘 맞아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130kW급의 급속 충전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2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에 약 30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장거리 주행을 하더라도 휴게소에 잠깐 들려서 충전을 해주면 또 한 300km 정도는 여유롭게 주행을 할 수 있어집니다. 그런 점들을 따져봤을 때에는 장거리 주행에도 손색이 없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는 저는 전기차의 기본기만큼은 아주 잘 갖추고 있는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만 단점이 없냐? 그건 아니거든요. 이제 제가 느낀 아쉬운 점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첫째는 시트 포지션이 약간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특히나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 가운데 높낮이가 그냥 two-way로만 가능하거든요. 위, 아래 이걸로만 되는데, 보통 이 정도 급의 차라고 한다면 이 시트의 앞쪽과 뒤쪽을 각각 독립적으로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 two-way 시트가 적용이 되어야 해요. 근데 two-way로만 적용이 됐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을 잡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계속 좀 조절을 해줘야 되고 내 몸에 맞는 세팅을 찾아줘야 하더라고요. 이 점이 저는 좀 불편하게 느껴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리뷰에서 제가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서 음질이 꽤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계속 듣다 보니까 뭔가 저음 부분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상대적으로 고음이 좀 강조되어 있다 보니까 음악을 감상할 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베이스에 대한 부분들도 꽤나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서의 약간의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더 개선됐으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르노 세닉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혼자 또는 둘이만 타지만 향후에는 아이까지 포함해서 한 3명 정도 탈 계획도 있어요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디자인이 예쁜 게 제일 중요해요. 일단은 보기에 거부감이 없어야 하고 예쁘면서도 대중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평가를 받는 디자인이 중요해요 하는 분들 중에서 전기차를 타고 싶은데 이왕이면 좀 믿을 수 있는 배터리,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성능, 또 충분한 효율까지 갖추고 있는 차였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이 자동차의 기본기, 핸들링이나 브레이킹, 또 가속에 대한 기본기를 잘 갖추고 있는 르노 세닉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토플레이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차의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